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영업자가 부자가 되기 힘든 이유입니다. 물론 자영업으로 큰 부를 쌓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고 현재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계신 자영업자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특징들로 인해서 부자가 되기 어려운 이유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불규칙한 수입. 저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자영업 창업을 했지만 장사라는 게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경기 및 업황의 사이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직장을 다닐 때는 매월 고정된 금액이 통장으로 들어와서 소비나 지출 계획을 짜는 게 매우 간편했지만 자영업자가 되고 난 이후에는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어떤 달은 장사가 잘 돼서 예상했던 것보다 초과 수익이 나는 달이 있는가 하면 정말 안 되었을 때는 바로 전달보다 반토막이 나는 경우도 있죠. 문제는 이러한 수입 변동이 우리 가게에서 컨트롤이 가능한 영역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 발생한 코로나의 경우 거의 모든 외식 자영업자들이 엄청나게 타격을 입은 정말 역대급 사태였습니다. 카페 같은 경우에도 가장 심했을 때는 내부에서 아예 음료를 먹지 못하게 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오직 테이크아웃과 배달만으로 운영을 해야만 했죠. 이때 월세가 높았던 매장 고객 중심으로 돌아갔던 수많은 카페와 술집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죽했으면 뉴스에서 아이엠에프보다 자영업이 심각한 상황이라는 뉴스도 계속 나왔었죠. 이 말은 본인의 잘못이 아닌 특정 외부 요인들로 인해서 가게가 순식간에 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실 직장인들의 경우 코로나가 터져도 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상 출퇴근하는 것에 큰 변화도 없을 뿐더러 월급이 급격하게 주는 경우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의 경우 외부 요인에 따른 수입의 변화가 매우 급격하기 때문에 일정하게 저축을 하기도 어렵고 내가 얼마를 정확히 벌고 있는 건지도 제대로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외부 충격 외에도 근접거리의 경쟁력 출점, 원재료 가격 인상, 배달앱의 정책 변화 등 가게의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많은데 이러한 요소들의 통제가 불가능하다는 점도 무시할 수가 없죠. 또한 자영업자는 이러한 불규칙한 수입 때문에 대출이라는 문턱에서도 직장인보다 높은 장벽을 넘어야 됩니다. 직장인의 경우 매월 월급이라는 수입이 고정으로 보장되기 때문에 이러한 고정적인 현금 흐름은 은행 및 금융권에서 안정적인 담보가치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의 경우 신용대출이나 회사 대출 등 자영업자에 비해 어느 정도 추가 유동성을 굴리기에도 매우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또한 대출 한도가 자영업자에 비해 클 뿐만이 아니라 이자율 또한 직장인이 자영업자에 비해 신용대출을 받을 경우 낮게 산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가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소득이 제대로 잡히려면 삼에서 사 년은 있어야 합니다. 처음 일, 이 년은 비용 처리 및 매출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아서 소득이 낮게 잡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대출 한도도 낮게 잡히게 됩니다. 또한 불규칙한 수입과 언제 폐업할지 모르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도 좀 더 꼼꼼히 심사하여 대출 금액도 줄고 이자율도 높게 받는 등 불이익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어야 자산에 대한 투자도 가능한데 실제 자영업자의 경우 이러한 레버리지 활용에 대한 제한도 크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부자가 될 확률도 더 적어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무리한 사업 확장 및 과소비. 장사를 시작하고 어느 정도 가게가 자리 잡힌 사장님들의 경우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게 이 호점을 언제 차리냐 이거일 겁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장사가 좀 잘 되기 시작하면 가게를 확장하거나 이 호점, 삼 호점을 차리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결과적으로 새로 창업한 이 호점이 장사가 잘 안 되어서 잘 되는 일 호점의 수익으로 손해를 메꾸는 식으로 버티다가 대부분 손해를 보고 털어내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의 경우에도 처음 오픈한 편의점이 장사가 잘 돼서 육 개월 만에 이 호점을 다른 곳에 차렸지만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결국 일 호점에서 번 돈이 이 호점으로 계속 들어가서 손해를 메꾸는 것을 반복하다가 일 년도 안 되어서 일억에 가까운 위약금을 물면서 폐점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사업 확장이라는 게 사실 투자 금액으로 들어가는 돈은 백 퍼센트 회수가 보장되지 않는 돈입니다. 예금이나 적금의 경우 내가 낸 돈에 이자까지 더해서 돌려받지만 사업 확장으로 지출되는 금액의 경우 이미 발생하여 회수될 수 없는 매몰 비용의 성격과 가깝습니다. 사업을 확장하실 경우에는 천천히 시간을 갖고 좀 더 여유 자금을 확보하신 후에 제대로 계획을 세우시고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왜 그렇게들 장사가 잘 되면 외제차부터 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변에 좀 장사 잘 되는 사장님들 보면 전부 외제차로 차부터 바꾸시는데 차량에 투자하는 돈은 무조건 감가상각이 되는 늘어나지 않는 자산에 대한 소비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차량들을 대부분 리스나 렌트, 할부 형식으로 구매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신데 장사가 잘 될 때는 상관이 없지만 대부분 차를 바꾸고 나서 장사가 안 되는 시기가 오면 이러한 차량 유지 비용에 부담을 느껴 차량을 다시 처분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발 장사 잘 된다고 차 바꾸지 마시고 반드시 여유자금으로 쓸 수 있는 현금성 자산으로 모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사하다가 큰 돈이 나갈 일이 생기는 경우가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대비해서라도 일정 부분의 현금성 자산의 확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잘못된 투자와 대출. 자영업자분들 중에서는 사업으로 부를 이루신 분들도 많지만 부자가 된 분들의 여러 특징들은 사업으로 시드머니를 모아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등으로 성공해서 부를 일으킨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분들의 경우 제대로 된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가 아닌 고위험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코인이나 급등주 상따 등 여러 리스크 있는 투자들에 대한 투자를 하고 계신 사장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또 스포츠 토토 같은 도박성이 심한 상품들에 많은 돈을 쓰고 계신 사장님들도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미국 주식을 하시는 사장님들의 경우에도 티큐큐큐, 에스오엑스엘 등 세 배 레버리지 고위험 상품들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요즘 더욱 자영업 전체적으로 경기가 급격히 안 좋아지면서 예전보다 더 장사가 안 되다 보니 더욱 한 방을 노리고 이러한 투자들을 하고 계신데, 이러한 투자가 실패할 경우 오히려 더 멘탈이 망가지고 특히 생업인 장사에 더욱 집중을 못하게 되는 사태가 생깁니다. 본업인 장사가 가장 중요한데 이러한 자극적인 투자에 빠지게 되면 가게 운영도 안 되는 사태가 생기게 됩니다. 또한 자영업자 사장님들의 경우 장사가 안 될 경우에 대출을 받아서 계속 대출금으로 월세 내고 재료비 내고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결국에 대출은 다 갚아야 되는 빚입니다. 제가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 현재 가게의 손익계산을 계산해 보시고 판단해서 더 이상 장사를 유지하는 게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싶으면 대출로 버티지 말고 차라리 폐업을 해서 손절을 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대출 버틴다고 해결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주변에 현재 대출 원리금의 압박으로 힘들어하시는 사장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이 이럴 거면 차라리 대출 안 받고 코로나 때 폐업할 걸 그랬어요 라고 말씀하신 사장님들이 매우 많습니다. 실제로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자영업자 대출이 엄청나게 늘어났고 이러한 대출은 현재 부메랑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출금의 상한 압박은 자영업자들의 경제활동인 저축 및 소비에 매우 큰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이러한 특징들은 자영업자가 부자가 되기 어렵게 만든 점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들을 극복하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서 부를 이루신 자영업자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십니다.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올바른 방향 설정과 노력이 더욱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